어, 세계 경제 전체에서 금리를 중심으로 한 전망은 이제 거의 다 어, 많이 틀렸었는데요. 현재 지금은 거의 어, 끝무렵이 되어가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이 되고, 우리나라 정책금리 같은 경우에도 미국과의 금리 차가 나서 요즘 뭐 환율이 오르니 많이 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견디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가서 미국이 이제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냥 가만 유지하고 있으면 폭이 좀 줄어들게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 삼, 사 개월 정도를 얼마나 잘 어, 견디느냐 문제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정도 되면은 같은 경우가 좀 좋은 투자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일타 강사와 함께하는 경제 일타 해법. 오늘은요, 다시 모셨습니다. 정말 필요한 이야기만 꽉 채워서 이야기해 주시는 분입니다. 김경록 박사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부족한데도 다시 초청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리고요. 일타라는 말을 듣기에는 과분하고 그냥 노력을 다해서 제가 오늘 가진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한 오, 육 개월 전이었나 봐요. 제가 박사님 처음 뵙고 사실 제가 일타 강사를 처음 진행하던 시간에 첫 네, 강사분이셨어요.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아, <laughs> 예, 영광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에 너무 많이 남고 그때 되게 공부를 되게 즐겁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오늘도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수출과 금리, 뭐 내수 수출 매출이 뭐 동반 악화됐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더라고요.
음.
어, 올해 조금 많이 이제 올해가 삼 분기까지 왔는데 그동안 전문가들이 좀 예상한 방향에 맞게 조금 수출과 금리 이런 경제 상황이 왔는지 한번 짚어주시죠.
예. 뭐 작년부터 해서 어, 금융시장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이제 좀 틀려왔고요. 어, 저는 이제 경기 부분은 계속 좀 좋을 거고 금리도 어, 떨어지기는 만만찮다고 봤는데, 아시다시피 지금의 이제 채권금리가 미국도 많이 오르고 했는데 <clears throat> 채권 매니저들이 이제 겁이 나서 잘 못 삽니다. 작년부터 한 세 번, 네 번 들어갔다가 워낙 많이 손해를 봐가지고요. 지금은 valuation상 괜찮다고 하더라도 잘 못 살 정도로 지금 이제 여러 번 틀려왔습니다. 그래서 전체 금융시장에 대해서 어, 시장의 가장 전문가인 매니저들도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틀렸을 정도로요. 시장이 생각보다는 좀 다르게 움직였습니다. 가장 크게 다르게 움직인 것이 이제 미국의 경제였죠. 소수의 사람들은 계속 미국 경제가 그래도 생각보다 좋을 거라고 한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대부분은 이제 올해 가서 미국 경제가 좀 깔아앉을 거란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안 맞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금리 인상을 계속 생각보다 이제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서 다른 나라들이 여파를 받게 되었는데요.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세계 경제에서 어 크게 흐름이 틀린 것들이 지난 하고 올해 하고 해서 거의 뭐 약 이 년 동안에 그 부분이 이제 좀 어, 오류였는데 지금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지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망도 포기하고 앞으로도 금리가 더 오를 건가 이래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거는 이제 거의 끝이 다 와간 것 같습니다. 거의 확실히 끝이 다 온 것 같고요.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문제죠. 사실은 우리나라 경제는 성장률을 자꾸자꾸 낮추었습니다. 전망치를. 어, 그래서 이제 일 점 사까지 이제 이렇게 낮추었는데요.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이제 트렌드에 해당되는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독일이 이제 유럽의 병자라는 말을 들을 만큼 지금 갑자기 그렇게 잘 나가던 독일이 중국 경제하고 이런 부분이 거꾸러지고 우크라이나 에너지 위기 이 두 가지 때문에 이제 독일 경제가 갑자기 그렇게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취약한 것이 이제 에너지하고 중국에 대한 노출 비중인데요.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그걸 막고 있는 것이죠. 그 충격을 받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 전체 세계 시장을 일종의 블록화하면서 어, 자기들한테로 생산 기지를 옮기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생산 기지가 그리로 가게 되면은 당연히 내수 부분이 이제 부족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리가 높아져서 내수 부분이 부족하고, 이래서 우리나라가 조금 이제 곤혹스러운 게 지금 내수도 이제 좀 어려운 상황이고 내년에도 내수는 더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어, 수출은 뭐 조금 회복되겠지만요. 지금까지는 수출 부분이 이제 그렇게 안 좋고 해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수출과 내수 이 부분이 다 안 좋아지면서 그랬고, 그래서 삼 분기에 어, 제조업 생산 지수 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떨어지고 하면서 사람을 조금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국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평가를 한다면은 어, 세계 경제 전체에서 금리를 중심으로 한 전망은 이제 거의 다 어, 많이 틀렸었는데요. 현재 지금은 거의 그, 어, 끝 무렵이 되어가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이 되고, 우리나라 경제는 어, 그렇게 이제 생각보다 쉽지가 않고요. 특히 분위기상으로 이제 우리가 내수라든지 자영업자라든지 뭐 부동산 대출 금융시장의 문제죠. 이런 문제들이 있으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체감하는 부분이 좀 나빠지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수출도 이제 반도체가 주력 업종이었는데요. 그게 아직까지는 지금까지 안 좋았기 때문에 그 두 측면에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달리 성장률이 계속 조금 낮은 특징을 보이면서 독일하고 좀 유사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예.
지금 금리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마무리 단계다, 끝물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미국 금리 기조와 이제 한국 금리 기조가 미국은 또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뭐 예상도 나오고 한국은 이제 뭐 동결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좀 예측이 나오더라고요.
네, 예. 네. 네, 네.
남은 이제 연말 얼마 안 남았지만 이 연말과 내년 이제 상반기까지 남은 이슈와 변수 전망을 조금 다시 한번 짚어주시면요.
네. 미국도 이제 우리나라도 비슷한 <laughs> 이야기를 해서 사람들이 대체 뭔 말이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미국에서 먼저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야, 우리가 금리를 추가로 인상 안 해도 장기금리가 점프를 해버려가지고 금리 인상한 거와 똑같은 효과를 가져왔네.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아, 이제 추가로 금리 인상 부분에서 우리가 굳이 금리 인상을 해야 되겠다는 이제 좀 할 것처럼 뉘앙스를 어, 풍겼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서 이제 후퇴할 수 있는 그런 일종의 근거를 마련해 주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금리 인상 안 해도 금리는 올랐네. 그래서요. 그래서 예상보다 이제 거기에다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까지 터지고 해서 그 불확실성이죠. 그것 때문에 이제 금리가 거의 지금은 이제 어, 추가적인 인상보다 미국 금리 같은 경우도 거의 피크가 아닌가. 그다음에 내년에 가서도 뭐 금리를 유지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어, 미국의 이제 여러 기관 투자가들이죠. 그 사람들의 컨센서스를 보면은 내년에 한 두 차례에서 네 차례 정도 인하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으면은 우리나라 정책금리 같은 경우에도 미국과의 금리 차가 나서 요즘 뭐 환율이 오르니 많이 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견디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가서 미국이 이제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냥 가만 유지하고 있으면 폭이 좀 줄어들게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 사, 오, 삼, 사 개월 정도를 얼마나 잘 어, 견디느냐 문제인데요. 저는 그래도 결국 견디면서 미국이 이제 동결을 하면은 우리도 그 기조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일단은 이제 물가도 어, 안정된 추세로 갈 겁니다. 뭐 한 달씩이야 조금 조금씩 오르기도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트렌드는 이제 어, 또 한 달, 두 달 지나가면 이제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일어나고, 그 다음에 전쟁에 관련 부분, 그 다음에 미국도 어, 장기 금리가 올랐을 뿐만 아니라 금리 인상의 효과가 이제 나타난다는 것을 조금씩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 효과가 보통 한 일 년이나 지나서 나타나니까요. 어, 지금 금리를 이만큼 인상해 놓은 것도 내년에 이제 하반기에 가서 나타난다는 뜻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제 지금까지 우려해왔던 어, 고금리 혹은 정책금리의 인상 문제, 그 부분은 거의 이제 끝 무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현재 물가는 좀 어떨까요? 국민들이 체감하기에 여전히 네.
체감하는 물가는 뭐 그거는 여, 아, 예, 택시비도 많이 올랐고요. 네. 어, 아마 앞으로의 큰 이슈가 이게 어, 생활비일 겁니다. 생활 물가이고요. 우리는 이제 물가 상승률을 가지고 자꾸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물가 상승률이 문제가 아니라 물가 수준입니다. 자꾸 상승률에 초점을 맞춰서 예를 들어 내년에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로 떨어졌다. 그러면 오케이냐 하는 것이죠. 어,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사과를 사 먹는다든지 생필품을 산다든지 하는 거에 비용이 다른 도시국, 어, 도시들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비싸다면은 그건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물가 수준이 한동안 한번 점프를 해서 높아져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 때문에 뭐 생활 물가의 부담 이런 부분은 여전히 뭐 지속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어, 인플레이션은 뭐 일단은 올해 말 내년 정도까지는 진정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그 다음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칠십 년대 보면은, 어, 물가 상승률이 한번 점프를 했다가 한번 떨어집니다. 일 차 오일쇼크. 그 다음에 이제 그때도 많이 떨어졌다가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한 번 더 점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도 중앙은행이 완전히 이제 물가에 대해서 안전하, 어, 안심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어, 저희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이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일어나냐면은 내년에 가서 이제 인플레이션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올해 이제 자기의 소득을 물가 상승만큼 소득을 이제 올라, 소득이 올라간 사람 같은 경우 이제 물가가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돼, 떨어진다고 하긴 그렇고 이제 덜 올라오게 되니까요. 그러면 실질 소득이 좀 내년 가면은 오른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게 이제 수요로 연결되어서 또다시 이제 물가에 한번 자극을 주지 않을까 하는 이 세컨 웨이브는 아직은, 그러니까 퍼스트 웨이브가 오고 나서 완전히 끝났다고는 보지는 않고요. 네. 이 세컨 웨이브에 대한 불확실성은 여전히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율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일, 이 분기 올해 뭐 정말 알 수 없는 환율, 환율이 계속 오르고 이래서 애를 먹은 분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환율 흐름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계속 어려운 거 <laughs> 물어보시는데 어, 일단 어, 달러가 저렇게 그, 그 미국이 저렇게 고금리 정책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이라도 환율은 사실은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됩니다. 금리 차만 생각하더라도요. 거의 뭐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니까 환율도 이 정도는 이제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엔화도 지금 뭐 백오십 엔 이렇게 어, 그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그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미국이 금리가 이제 피크 아웃을 하고 그걸 이제 인하하기 시작했다. 혹은 피크 아웃을 했다는 것, 어, 그 자체만으로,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인하 전망, 인하 패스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막 나오게 될 겁니다. 이제 내년에 몇 번 인하하느냐, 그 다음에는 어, 몇 퍼센트 포인트까지 인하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아직은 시장에는 컨센서스가 높지는 않습니다. 뭐 그렇게 두 번, 네 번 인하한다는 것이 보통 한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이제 자꾸 자꾸 많은 사람들이 그쪽에 어, 동조하는 비율이 높아지게 되면 시장이 pricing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게 되면은 이제 환율도 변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의 금리의 제일 끝무렵, 뭐 환율도 이런 상황이고 했어요. 지금이 이제 어떻게 보면 변곡점에서 사람들이 가장 불안함은 극치에 이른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십 년 동안 소주 가격이 구십오 원에서 천삼백칠십 원으로 열네 배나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이렇게 되니까 뭐 국민들의 실질 임금도 생활 수준도 많이 이제 발전돼 왔는데요. 대한민국 중산층의 이 기준이란 좀 어떻게 봐야 하고 또 그분들은 어떤 투자에 좀 주목하고 있는지 짚어주시자면요.
예, 소주값이 제일 안 올랐습니다.
음.
어, 오십 년 동안 가장 많이 오른 것이 이제 소고기 값입니다.
<laughs> 어.
그게 백삼십삼 배 올랐거든요. 예, 그래서 그 중에서도 안 오르는 물품, 물품이 이제 소주였습니다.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산층, 우리나라만 유달리 중산층을 소득을 기준으로 합니다.
음.
다른 나라들은 소득을 기준으로 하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어 뭐 어떤 문화적 생활을 누리느냐, 예, 대략 소득이 예를 들어 뭐, 어, 일 년에 예를 들어 뭐 한 팔천만 원 뭐 이런 정도가 된다면은 그 외에는 내가 어떤 문화적 생활 또 여유를 누리느냐, 어, 나의 교양 수준이 어떠느냐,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중산층을 따지는데요.
아. 음, 네네. 어. 음.
우리나라는 다른 조건을 차치하고 모두 중산층은 이제 <laughs> 소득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뭐 자산이.
일본도 이제 그렇게 비슷하니까요.
음.
일억, 일본이 이전에 이제 일억 중산층, 중, 중산층 이런 게 이제, 어, 유행했었는데 그게 결국 이제 소득 기준으로 본 것이죠.
음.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소득 기준으로 보면은 중산층은 뭐 좀 얇아졌습니다. 우리가 구십 년대 이때 한참, 어, 중산층 하면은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중산층이라고 생각을 했다가요.
음. 음.
지금은 오십에서 칠십 정도로 이래 좀 낮아졌습니다. 한 칠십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네.
근데 중산층이 어느 정도 소득과 자산일까? 이 부분은 참 저도 이제 말씀드리기가 정확하지는 않고요. 어, 일반적으로 그 워낙 양극화되어 있었어요. 이게 우리나라 국민연금 수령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수령하는, 어, 그 분포를 보면은 최빈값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가장, 어, 많은 사람들이 받는 수-, 국민연금의 규모가 대략 이십에서 사십만 원 수준입니다.
어.
근데 국민연금의 이제 전체 평균을 보면은 육십칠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 년 이상 가입한 사람들이 받는 국민연금의 액수는 백칠만 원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십 년 이상 가입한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것이죠.
네.
소득이나 자산 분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자산 같은 경우에는, 어, 대략 이제 오십 대 이상, 오십 대 가구 이렇게 보면은요, 어, 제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는데 대략 순자산 기준 해봐야 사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그것도 주택을 포함한 금액이니까요.
음.
이 데이터가 엉터리가 아니냐 하는데 서울에 있는 집하고 지방에 있는 집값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첫 번째 그렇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모든 국세청 자료를 가지고 활용을 해서 데이터를 뽑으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어, 가계금융조사라든지 하는 것은 설문조사를 하게 됩니다.
음.
설문조사를 하면은 거의 일 퍼센트의 소득이나 부에 해당되는 사람은 응하지 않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데이터가 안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들의 데이터가 들어오면 평균이 움직일 정도입니다.
네.
근데 그 데이터가 이제 빠져 있으니까요. 그 아직도 그 사람들은 워낙 예외니까 사실은 이게 정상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그럼 그분들은 어떤 투자에 조금 주목을 하고 있을까요?
주로 뭐 우리나라는 주택 투자가 거의 다였고요. 지금까지도 주택과 부동산 투자였고 앞으로도 여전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만 이제 젊은 사람들 층을 중심으로 해서 코인이라든지 이런 쪽하고 이제 주식 투자 이런 부분이 이제 좀 계좌 수가 많이 늘어나고 네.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시장의 변화라고 할 수 있죠. 주택의 덩치는 너무 크고 그러니까 이제 금액은 적게 들어가고 배율은 높을 수 있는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요. 그런 식으로 조금 옮겨가는 것이 그 트렌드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느끼시겠지만은 어, 과거에 비해서 이쪽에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사람들의 투자 계좌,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관심, 뭐 금액은 아직 많지는 않지만요. 그 부분이 이제 많이 바뀌고 있고요. 이게 앞으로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이제 투자 지형도 꽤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올해 정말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개인들은 이제 투자 남은 이제 하반기 투자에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좋을지 한 말씀 해주시자면요.
이제 금리는 지금 아직은 어, 채권 매니저조차 이제 한 서너 번 당하고 나서 두려워서 어, 지금 함부로 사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이제 어, 다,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어떤 계기가 마련되면은 한번 툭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최근에 하마스하고 이스라엘 전쟁이 일어나면서 어, 금리가 이제 어, 정책금리 인상이 거의 뭐 아무리 많아야 이십오 비피고 뭐 멈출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좀 사라졌죠. 그러니까 갑자기 장기 국채금리 십 년물도 십 비피, 아, 삼십 비피 영 점 삼 퍼센트가 뚝 떨어졌거든요. 시장이 툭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채권 펀드 들면서 한 두 번 당했습니다. 아, 이거 금리 충분히 됐다고 해서 한번 들었다가 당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한번 올해 같은 경우에도 아, 충분히 괜찮다고 했다가 거의 금리가 많이 올랐죠. 그래서 또 한번 어, 많이 당했는데 이제 이래서 양치기 소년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늑대야 하더라도 이제 말을 안 듣게 되는데요. 그러다 <laughs> 늑대한테 잡아먹혔는데 지금 상황이 딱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채권 같은 경우가 지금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어, 투자에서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어, 한 삼, 사 년 전에는 채권이란 걸 가지고 있어도 우리가 포트폴리오에서 아무 역할을 못 해줬습니다. 금리가 일 퍼센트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일 퍼센트의 금리를 가지고 포트폴리오에 무슨 도움을 주겠습니까? 거기다 금리 오르면 가격은 마이너스 되어버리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삼 년짜리 국채금리만 하더라도 거의 사 퍼센트니까 회사채 금리는 뭐 사 점 오 정도 이렇게 간다는 것이거든요, 평균적으로. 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채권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도 포트폴리오에 이제 꽤, 어, 탄탄합니다.
사 점 오나 뭐 이 정도 금리를 줄 수가 있으니까 예금만 들어도 사 퍼센트 전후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산 관리하는 데 있어서 훨씬 조금, 어, 편안하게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뭐 채권 괜찮다. 두 번째 채권이라든지 이런 것을 포함한 포트폴리오를 이제 짜셔도 좀 더 편안하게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다는 것. 어, 그 다음에 이제 금리에 또 아주 민감하게 움직이는, 움직이는 것이 부동산 펀드 중에서 리츠가 부동, 어, 아주 민감하게 움직입니다. 이건 채권의 가격 변동보다 더 민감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리츠가 그것 때문에 이제 금리 오르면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올해 말 내년 초 이렇게 정도 되면은 지금 채권만 하더라도 조금 내가, 어, 늦게 채권을 사더라도 펀드 매니저들 생각에 이제는 확실하게 올라가는 걸 보고 사겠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은 확실하게 금리 떨어지는 걸 보고 사겠다. 물가, 소비자 물가도 안정되고 그 다음에 정책금리도 이제 안 올리겠다는 걸 확인하고 사겠다. 뭐 이런 생각인데요. 어, 리츠도 마찬가지 일반 개인들이 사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거는 조금 뭐 안전하게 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정도 되면은, 어, 리츠 같은 경우가 좀 좋은 투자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주식은 금리 요인 때문에 금리에 대한 불확실성, 그 다음에 저 전쟁에 대한 부분, 저런 부분, 전쟁에 대한 부분만 좀 가시게 되면은 금리의 불확실성이 사라지면은 이거는 얼마든지 이제 어, 조금 탄력은 받기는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닥칠 부분이 이제 경기 후퇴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후퇴 부분을 반영하기 때문에 어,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자산을 자기가 주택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것은 어, 필요합니다. 필요한데요. 어, 이게 이제 너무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제 우리가 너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리스크가 뭐냐 하면은 내가 다른 가용 자금이 없어요. 어, 기회가 많이 상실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부동산이 앞으로도 계속 좋을 것 같으면은 그 기회가 상실되어도 되는데, 어, 그게 앞으로는 이제 정말 양극화로 벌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인구구조, 저성장 이걸 이제 한꺼번에 우리나라가 맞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우리 인구 노령화는 하여튼 뭐 지금은 아직은 시작도 안 한 것이고요. 이제 시작돼 보면은 이게 얼마나 큰 충격이란 걸 볼 수가 있는데.